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취과 전문의 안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떤 고민으로 이벤트를 신청하셨나요?
반갑습니다. 저는 뭐 대부분의 분들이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하시겠지만 저는 이제 조금 텀이 길어요.
네.
필드가 잡히면 이제 막 연습을 하고 벼락치기 하듯이 연습을 해서 필드를 나갔다가 또 연습을 또 놨다가 또 필드 잡히면 이제 또 연습을 하는 약간 벼락치기 스타일인데 제가 또 공교롭게 <laughs> 필드가 또 조만간 잡혀 있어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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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 있어서.
예, 그래서 오랜만에 또 아이언을 들어봤는데 <laughs> 이게 너무 안 맞더라고요.
네. <laughs> 안 맞는다는 게 어떤 그 문제가, 거리가.
그래서 좀 거리가 안 나는 거죠. 예.
보통 그럼 7번 아이언 몇 미터 치시죠?
예전에는 한 8, 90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8, 90미터.
네.
그럼 그냥 거의 기본을 치셨는데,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사실 봐야지 제가 알 수가 있는데, 그럼 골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저도 뭐 코로나 때 시작을 해서, 네, 한 <laughs> 코로나 골린이 <laughs> 그 유명한.
아, 코로나. 코로나 골린이. <laughs> 시작을 하셔서 지금까지 오셨으나 자주 연습은 못하고 필드 잡힐 때마다 급하게 연습하셨던 <laughs> 끝도
네. 네. 예. 그래서 끝도 없는 백돌이의 늪에서. <laughs>
없는 백돌이의 악순환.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을 한번 해보고요. 교정 전후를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시간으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자세를 보고 나서 제가 이제 교정을 시작해 볼 텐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인 스피드가 느립니다. 그래서 이 스피드도 제가 일단 늘릴 거고요. 페이스 앵글이 굉장히 많이 닫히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조금 제가 열어드릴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 네, 마이너스 10이 아예 그냥 공이 왼쪽으로 휘고 있죠. 사실 조금 엎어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캐리거리 심각하죠. 56이에요. 보통 80 친다고 했는데 56에서 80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건 아직 일정한 내 스윙이 안 잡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스윙을 이제 잡아드릴 거고, 자, 어드레스를 먼저 보면 어드레스가 너무 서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약간 더 숙일 수 있게끔 좀 약간 견고한 어드레스, 다시 말해서 중심축에 잡히는 어드레스 좀 만들어 드릴 거고요. 손 빠지는 건 괜찮은데 이 팔이 너무 빨리 접혀요. 지금 여기까지 됐을 때는 양쪽 팔이 다 펴진 상태에서 길게 빼 주셔야 되는데, 지금 오른팔이 접힌다는 건, 네, 그렇죠. 손이, 네, 채가 안쪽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사실 이 상태에서 빠져서 손과 손 사이로 올라오는 코킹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백스윙이 된다면 아마 그렇죠. 코킹이 전혀 안 되죠. 사실 이 정도 됐을 때 어떻게 돼야 돼요? 손과 손 사이로 코킹이 돼야 되는데 지금 채가 뒤로 많이 처져 있죠. 자, 이때 나오는 대부분의 이렇게 뒤로 처지는 분들의 90% 이상 뭐가 나오냐? close over가 나올 거예요. 제가 한번 볼게요. 백스윙을 끝까지 보면 그렇죠. 넘어가죠. 이쪽으로 넘어가서 정면에서도 봐도 지금 채가 많이 넘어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게 끝이 아니죠? 지금 여기서 보면 채가 앞에 보이죠. 그래서 지금 보통 안으로 빠지시는 분들이 close over가 나오고 채가 약간 넘어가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그리고 다운스윙 일단 보겠습니다. 아, 네네네네네네네. 오이구, 참, 우리가 항상 고민인 chickening이 눈에 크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 정도 지금 회전이 됐으면 회전이 돼야 됩니다. 골반 회전, 그리고 발도 떨어져서 이쯤에서는 발바닥이 보여야 돼요. 근데 지금 발이 어떻게 되어 있죠? 붙어 있어요. 그러면 뭘로만 치게 된 걸까요? 팔로만. 팔이 안쪽으로 가기 때문에 채가 많이 덮이면서 제가 볼 땐 지금 왼쪽으로 많이 가는 현상이 일어난 것 같고요. 네, 이때까지도 지금 발바닥이 보이지 않죠? 그럼 중심은 왼쪽으로 전혀 이동이 안 된 상태에서 팔로만 치게 된 모습이라고 볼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만 보면 야, 피니시 잘 나왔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해요? 중간 과정을 보면 지금 전혀 팔이 펴지지 않고 chickening이 나오면서 피니시 때만 팔이 올라온 모습이 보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자면 지금 마지막 피니시 됐을 때도 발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중심이 넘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을 교정해드리고 이 클럽 스피드, 볼 스피드를 늘린 상태에서 비거리까지 늘려보는 오늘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정 전 지금 분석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을 치기 전에 자세 교정을 먼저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볼을 쳐볼 텐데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실까요?
네.
네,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보시고 좋습니다. 이때 자세가 너무 서 있어요. 그래서 살짝 숙이고 중심은 조금 발가락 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그렇죠. 조금 더 숙여볼게요. 오케이. 느낌이 어때요? 엄청 숙인 것 같죠?
이상해요.
그렇죠. 근데 맞아요.
쏠릴 것 같아요, 앞으로.
왜냐하면 너무 서 있다가 조금만 숙여도 느낌은 엄청 숙인 느낌일 텐데 비디오로 보면 정상적인 어드레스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요 자세를 유지해 주셔야 네, 축이 잡힐 거예요.
아, 정말요? <laughs> 되게 불편한데?
어색하죠, 어색하죠. 근데 그 어색함은 금방 잊어버리실 겁니다.
네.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백. 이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손목을 쓰면서 백스윙이 돼요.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백스윙이 지금 이런 느낌으로 되셔야 되는데 자꾸 손목을 돌려요. 이해되시죠?
네네.
그래서 손목 돌리지 않고 여기까지 완전 빼볼까? 다시 한번 중심 좀 더 앞쪽 천천히 백. 그렇죠. 여기까지. 네, 그리고 여기서 코킹이 돼야 돼요. 코킹. 코킹은 왜 해야 될까요?
네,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 <laughs> 코킹을 왜 해야 되지? 자, 여기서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코킹은요, 백스윙을 편하게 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이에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코킹하는데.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편하게 백스윙을 할 수 있는 역할. 아까 우리 분석할 때 팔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요, 이렇게 올리려고 하면 백스윙이 어떻게 될까요? 잘 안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요, 요것만 하고 올려봐요. 엄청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코킹의 역할은 뭐예요? 백스윙을 편하게 올려주는 역할. 근데 지금 선생님께서는 아까 네, 여기서 지금 이런 식의 백스윙이었어요. 그대로 뺀 상태에서 코킹을 하고 이제 올리는 그 자세로 지금 바꿔볼 거예요. 어드레스 잡고, 그렇죠. 중심 숙이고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백 하나, Good. 자, 여기서 코킹 할 건데 코킹은 지금 이 대각선으로 보이죠. 그죠? 이 상태 그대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야 뒤에서 올 때 일자가 됩니다. 다시요. 여기서 그대로. 이랬을 때 이 끝이 바닥을 볼 수 있도록, 지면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코킹이 준비가 됐다면 이 상태 그대로 어깨 라인 그대로 쭉 넘어갈 겁니다. 오, 지금 느낌은 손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근데 하나도 높지 않아요. 제가 놓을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여러분 어때요? 자세 너무 좋죠? 오, 이 상태가 지금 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으니까 지금부터는 구분 동작을 하면서 다시 한번 몸의 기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천천히 하나, 스톱. 그렇죠. 둘, 너무 좋고요. 셋. 그렇죠. 오케이. 오유, 자세 좋은데요? 다시 한 번 더. 네, 구분 동작 한 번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보죠. 천천히 하나, 스톱. 둘, 그렇죠. 이때 중심이 살짝 이렇게 올 거예요. 그리고 셋, 쭉. 이제는 뭐 한다고요?
연결 동작.
연결 동작. 어우, 좋습니다. 힘들죠?
네, 힘드네요.
네. 네. 바뀐 자세를 보시면 그 힘듦이 없어질 겁니다. 자, 천천히 하나, 쭉. 그렇죠. 오! 근데 너무 빨라요.
빨라요?
네, 조금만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아예, 아예 천천히. 아예 천천히. 아예 천천히. 스타트부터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손목. 와우, 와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네. 중심 조금 더 앞쪽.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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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죠. 요 느낌이죠. 제가 돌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제 다 백스윙을 했다면 다운스윙을 한번 잡아볼게요. 한번 해보시죠. 백스윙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천천히 쭉 올라가서 오케이. 자, 이제 다운스윙의 시작은, 자, 이게 시작이에요. 그죠? 이때 오른발을 저처럼 한번 떼보실까요? 너무 잘했어요. 다시 붙이고 떼고.
붙이고 떼고, 그리고 팔 다 펴세요. 하나. 이때 요런 식으로 발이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중심이 어디로 가요?
앞으로.
네, 왼쪽으로 가요. 둘은요, 여기서 팔만 뻗을 거예요. 오케이, 잡고 계세요. 제가 돌게요. 그렇죠. 오케이. 요게 둘인데 둘 할 때는 조금 더 움직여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셋 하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팔을 안쪽으로 회전을 시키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그대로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때 그렇죠. 발과 허리는 다 돌고요. 자, 이때 여러분 보이시죠? 아까 발이 오른발이 어땠어요? 이 팔이 올라올 때까지 발이 붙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발바닥이 보여요. 이게 중심이 다 어떻게 된 거예요? 왼쪽으로 이동이 된 거죠. 그래야 내 상하체에 다 힘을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팔이 펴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순서가요. 손목이 내려오면서 그리고 자연스럽게 팔이 접히고. 그렇죠. 제가 돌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네. 팔 지금 높죠? 근데 하나도 안 높아요. <laughs> 네. 다시 내려놓을게요. 그 부분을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백, 천천히, 아주 천천히. 너무 잘했어요. 자, 그리고 하나. 네, 맞아. 내려오면서 발 같이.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둘. 발만 뻗고요. 오케이. 그렇죠. 셋 하면, 셋 쭉. 그렇죠. 오케이. 제가 놓을게요. 하나, 둘, 셋. 오, 좋습니다. 손목 내리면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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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연결 동작으로 할 건데, 연결 동작 할 때는 피니시까지 먼저 하지 말고 먼저 여기까지 해볼 거예요. 백스윙 천천히 올라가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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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죠. 보이죠? 중심 왼쪽이에요. 이게 가운데입니다.
네.
잡고요. 자, 그리고 천천히 스윙. 쭉 스톱. 그렇죠. 기다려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손목, 팔, 스톱. 오케이. 그리고 회전. 잡고 계세요. 오, 전혀 다른 지금 <laughs> 피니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백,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기다리고, 그리고 스윙. 그렇죠. 스톱. 오케이. 그리고 손목, 그리고 발, 기다리세요. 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뭐가 안 나왔어요? 거리가 안 나왔어. 그러려면 뭐를 지금 빠르게 해야 되냐면 스피드, 스윙 스피드. 자, 그러면 대부분 많은 분들이 골프 배울 때 뭐라고 배우냐면 가볍게 잡아라, 힘 빼고 쳐라, 부드럽게 쳐라. 그래서 공이 나갈까요? <laughs> 안 나가요. 지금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가볍게 잡고 부드럽게 잡고 그 다음에 힘 빼고 이렇게 쳐서 공이 어떻게 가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어떤 스윙을 할 거면 그립도 어떻게 잡을 거냐면 강하게 잡을 거예요. 그리고 강하게 잡은 상태에서 다운스윙 할 때 어떻게 해요? 힘있게 빠르게 어디까지? 피니시까지.
오.
네. 지금 이렇게 돌려야 거리가 나가요. 강하게 보내는 것과 멀리 보내는 원리는 비슷한데요. 힘을 들여도 연결된 동작으로 가속을 붙여서 피니시까지 보내줘야 이제 공이 멀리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친다고요?
빨리.
오케이. 강하게 빨리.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신에 그렇다고 백스윙이 빨라지면 안 돼요. 오케이.
백스윙 천천히.
백스윙을 천천히, 다운스윙 빠르게.
다운스윙 빠르게.
오케이.
네.
천천히 백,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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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죠. 그리고 빠르게 스윙. 이거 너무 느리죠? 다시 한 번 더 숨긴 스피드를 보여주세요.
숨긴 나의 힘을.
<laughs> 천천히 백, 천천히, 천천히, 스톱, 빠르게 스윙. 그렇죠. 그 소리가 나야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먼저 공치기 전에요. 다시 빈스윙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자, 빈스윙이 왜 좋으냐면 아까 우리가 스윙하면서 뭘 들었어요? 소리.
소리.
소리가 느린지 빠른지 내가 판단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빈스윙 할 때 빠른 소리를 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몸이 어떻게 힘을 써야 되는지 반응을 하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빈스윙은 소리를 듣기 위한 하나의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백해서 천천히 천천히. 자, 그리고 빠르게 스윙. 그렇죠. 오케이. 공 쳐볼게요. 천천히 꽉 잡고 빠르게 스윙. 그렇죠. 오, 파워가 달라지는데요. 오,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오, 너무 좋았어요.
오, 잘 맞았다.
오, 너무 좋았어요. 와, 지금 바뀐 거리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지금 달라졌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바뀐 스윙 스피드와 비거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 스피드가 52에서 59로 바뀌었고요. 볼 스피드가요, 63에서 80으로 바뀌니까 뭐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스매시 팩터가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세요. 거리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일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칠 수 있던 거리인데 사실 잘 못 친 것보다도 스피드가 안 나왔기 때문에 거리가 지금 안 나왔던 걸로 보이면 되고요. 지금 좀 전에 지금 페이스 앵글이 닫혔던 걸 제가 어떻게 했죠? 지금 열렸거든요. 이게 왜 열렸냐면 인아웃 스윙은 잘 됐지만 페이스 앵글이 닫힌 이유가 들어오면서 페이스가 닫혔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chicken wing 현상이 나왔기 때문에 인아웃 스윙이 되더라도 닫힌 현상 마이너스 10 왼쪽으로 엄청 가는 방향이 보였지만 chicken wing을 교정함으로써 페이스 앵글이 열리면서 face to path 자체가 많이 좋아지는 것까지 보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부터 이제 자세 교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드레스부터가 벌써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혀 다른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 교정 전 자세는 너무 서 있죠. 그런데 제가 교정 후 중심축을 잡아드리고 견고한 어드레스로 바뀌다 보니까 벌써 안정된 자세로 보여요. 그리고 중심축이 잡혀야 상하체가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리고 백스윙 궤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걸 잘 알고 어드레스의 중요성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스윙을 한번 볼게요. 교정 전 백스윙은요.
네, 지금 안쪽으로 빠지면서 코킹이 전혀 되지 않는 백스윙이었고요. 교정 후 백스윙은요. 와, 벌써 다르죠? 벌써 보세요, 여러분. 팔과 팔이 네, 잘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코킹이 되나 볼까요? 훌륭합니다. 선생님 누구야? 자, 그리고 우리가 백스윙에서 지금 이렇게 넘어가던, 여기 눈에 보이던, 네, 요 자세 지금 보이시죠? 교정 후 자세는요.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네, 넘어가던 채가 넘어가지 않는 지금 자세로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정 전 자세는 왼쪽으로 약간 쏠리는 기분이에요. 그죠? 왜요? 채가 넘어가니까. 근데 교정 후 백스윙은요, 중심이 굉장히 잘 잡힌 걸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하체만 보더라도 어떤가요? 안정되게 지금 잘 잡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운스윙을 보도록 할 텐데요. 교정 전 다운스윙을 한번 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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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뭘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치킨잉과 발에 떨어지지 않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교정 후 자세를 보시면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와, 지금 보세요. 굉장히 훌륭한 지금 팔로우 지금 자세인데, 치킨잉 교정됐죠? 그리고 발바닥 어때요? 완벽하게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세요. 지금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으면서 일어나는 현상들은 하체 회전이 전혀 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발바닥이 보이잖아요? 정확한 하체 회전까지 여러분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피니쉬를 보면요. 네, 이때까지도 지금 발바닥이 보이지 않으면서 중심 이동이 되지 않고요. 네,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자세가 바뀐다는 걸 여러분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레슨을 마쳤습니다. 레슨 받으신 소감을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저는 이벤트 신청하기까지 제 실력이 이제 만천하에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이벤트 신청하기 전에 좀 고민이 많았었어요. 근데 오늘 와서 권혁태 프로님께 레슨을 받아보니까 이게 당일에도 이렇게 좀 드라마틱하게 교정이 되는 게 저는 정말 좀 감명받았습니다.
아, 교정되죠, 교정되죠. 네.
<laughs>
접니다. <laughs> 사실은 교정은 당일에 다 교정이 됩니다. 근데 레슨이라는 건 사실은 그 교정된 것들을 체크하기 위한 부분이지, 사실 뭐 레슨으로 계속 뭐 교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골린이지만 매일 느낌이 어때요?
네. 너무 새로워요.
그래서 체크를 받아야 돼요.
<laughs> 네.
그게 이제 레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키메디 우리의 선생님들, 제 영상에 호응을 많이 해주시면 앞으로 더 큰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간단하게 뭐 필드 레슨? <laughs> 아, 네. 아무튼 그래서 호응을 좀 많이 해주시면 더 큰 이벤트로 우리 선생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